어려울 거야. 이게 무슨 무소부재가 뭔지 아는 사람.
엄마 담배 폈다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제목을 어렵게 만들어놨어. 그 사람들이. 무소부재란 하나님은 어떤 곳이든 어느 곳에든 계시다는 뜻이야. 이게. 하나님은 교회만 있는 분이 아니야. 자, 민재 아빠는 어디 있을까 지금?
집에?
아, 맞췄어요. 집에 있지.
나 집에 간다고 했는데.
집에. 자, 그러면 세훈이 형아 아빠는 어디에 있을까?
집에!
가게, 그치? 가게 있나?
내 가게 있다.
응. 가게. 아빠 거기 알아. 목사님도 저쪽에 그 고깃집. 뭐 온누리 그치?
나 오늘이 그 다음에 얘 말했잖아.
돼지고기는 거기서. 거기 엄청 맛있어.
그 다음에 멍이가 영이. 너네 얘 맛있지 말고.
맛있어. 자, 그런데 거기에서 일하는데 아빠랑은 통화하려고 하면 이게 멀리 있어서 안 되잖아. 지금은 전화라 뭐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볼 수 없어. 근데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시지만 여기도 계시고 저기에도 계시고 어디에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현지는 절대 그렇지 않아. 이쁜 짓을 많이 하는데 현지가 어느 날 교회에 왔는데 보니까 하린이 언니 젤리가 여기 하나 있었어. 그래서 이걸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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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아무도 안 봤어. 근데 하나님은 알까 모를까?
알아요.
안다는 거야. 이게. 아, 현지는 안 그래? 아, 그치? 안 그래.
저는 안 그래요.
언니 먹어. 지훈이도 안 그래. 언니 먹어, 너 이거 먹어도 돼? 하고 물어보고 먹지 당연히. 근데 자, 이런 것도 있어.
된다고.
현지하고 하린이하고 어느 날 하진이 언니가 밉게 했어. 그래서 하린이가 그러는 거야.
아니고.
현지야, 하진이 언니 밉다. 그치? 그러니까 현지도 맞아. 언니는 혼자 과자 먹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하린이가 그러니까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맨날 코를 맨날 흘려가지고 에 하고 있지. 안 그러는데 현지가 맞아. 우리가 언니는 우리보다 못생겨서 그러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하면 하진이 언니는 알까 모를까? 이 내용을 둘이 얘기하는 거야.
알아요.
몰라. 하진이는 모르지만 누구는 알아?
하나님.
하나님은 안다는 거야. 어디에 계시던 어떤 마음을 먹던 하나님은 다 아셔. 이렇게 보고 계시고 우리하고 함께하고 계시고. 그래서 거짓말도 하는 것도 그렇고 남을 속이는 것도 그렇고 나 혼자 있다고 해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그렇고 이거 하나님은 싫어한다는 거야.
이게 언제나. 그렇다고 하나님이 지켜보면서 이 세훈이 이거 뭐 잘못하면 너 이따가 너 그냥 내가 알아서 지훈이 너 이렇게 감시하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은 너희들을 또한 사랑하셔서 우리가 실수하는 거 알아. 그리고 잘못하는 것도 알아. 그리고 막 승질내고 싶고 막 화내고 싶기도 하고 미워하고 싶기도 하는 것도 알아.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걸 우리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막 잘 못해. 그렇게 나쁜 마음을 먹고 막 그러는 거를 갖고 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점점 잘할 수 있게 나쁜 마음을 먹지 않고 좋은 마음, 이쁜 마음, 남들을 도와주는 마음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점점 우리 마음속에서 생각나게 해서 결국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나중에 그러는 거야. 딱 세훈이가 몇 살?
10살.
몇 살?
10살.
아니, 지금 세훈이가 몇 살?
9살.
아니, 손가락이 안 보여? 8개, 8개에다가 공을 하나 더 붙이면 몇 살? 8에다가 0을 더 붙이면 몇 살?
9살.
80살. 몇 살?
80살.
다 맞췄어요.
내가 정답.
세훈이가 80살 돼가지고 할아버지가 됐으면 그때는 정말 세훈이가 그 할아버지인데 아주 성격이 마음이 아주 훌륭한 사람이 돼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어렸을 때는 자, 지훈이가 가다가 자빠졌어. 무릎에 피가 났어. 울까 안 울까?
울어요.
울어. 이게 자, 현주 집사님이 현주 이모가 가다가 자빠졌어. 무릎에 피가 났어. 울까 안 울까?
울어요.
집사님 울어? 울어? 안 울어. 어른이라 안 울어.
누구요?
현주 집사님, 현주 이모. 안 울어. 넘어졌다고. 이게. 근데 현지는 가다가 자빠졌어. 아! 울까 안 울까? 까똑.
울어요.
울어. 이게. 근데 우리 저기 공병선 집사님은 가다가 넘어졌어. 울까 안 울까?
안 울어요.
안 울어. 어른이라. 이렇게 참을성도 점점 클수록 성격도 좋아져. 이게. 이게.
그래, 나 여기 아파도 안 울어.
어? 아프도 안 울어. 그치. 민재는 그런 쪽에는 또 발전이 이게 좋아졌어. 이게 점점 갈수록.
난 여기 아픈데 안 아픈데.
그래, 잘했어. 너도. 씩씩해졌어.
좋아요.
이렇게
사귀는 사람은 원래 싸대기.
이렇게 점점 성격이 좋아지는 거야. 옛날에는 아마 목사님 막 이렇게 설교하고 뭐하고 그러면은 민재 저쪽에서 춤추고 막 있고 막 떠들고 그랬어. 근데 요즘은 그래도 쫙 얌전하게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 점점 좋아지는 거야. 옛날보다 좋아졌지, 하진아. 응, 이거.
옛날에 어떤 선생님들도, 여기 있는 선생님들도 옛날에는 맨날 다리 꼬고 이렇게 예배도 막 떠들고 있고, 저기 선생님 친구는 막 이렇게 막 떠들고 있는 목사님이 밧줄로 묶어놓고 예배도 드리고 그랬어. 여기 집사님한테, 선생님한테 물어봐. 선생님 친구 중에 진짜 밧줄로 묶인 사람, 동생인가요? 광선이가? 광선이라고, 전광선이라고 있는데 밧줄로 묶어놓고 예배 드리고 그랬어. 이제부터 예배 시간에 얌전하지 못한 사람도 우리 교회에서도 밧줄로 묶어놓고 예배 드릴까?
아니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용해야 돼. 알았지?
싫어.
안 그러면 밧줄로 묶어. 자, 어쨌든 이렇게 너희들도 점점 예배도 잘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이 너희들 넓게 해주는 거야. 그런데 자, 봐봐. 혼자 있어도 너희들 슬플 때도, 뭔가 마음이 기분이 나쁠 때도, 방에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 그때 계신다는 거야. 그럴 때 예은이 그래. 하나님, 저 마음이 좀 아파요. 아플 때 있지? 혼자 있을 때, 그치? 응, 그럴 때 하나님이 저도 마음을 좀 이렇게 만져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이 위로하는 그런 마음도 주시는 거예요. 기도가 어렵게 생각하지 마. 길 가다가 이렇게 길 가다가 어려운 일이 있고 아픈 일이, 조용! 앞에 봐야지. 어려운 일이 있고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그냥 그렇게 얘기해. 하나님, 저 마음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우리 엄마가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제가 오늘 학교 갔는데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저한테 용기도 주세요. 그렇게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그냥 진짜로. 그냥 진실되게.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듣고 계셔, 니네 마음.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 생각하고 예수님 생각하면서 잘 하유라, 잘 예배 드리고 이렇게 열심히 학교도 집에서도 살아가는 우리의 주일학교 학생들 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아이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훌륭하게 자라 정말 훌륭한 어른이 돼서 나중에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예수님과 같은 어린아이들, 어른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